안녕하세요. 이라크입니다. 오늘도 미세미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다 지우고 설정에 들어가야 돼요. 설정으로 미세미세 있죠. 어? 얼굴이 안 보여. 근데 오늘 번개가 친다고 했어요. 어떡하지? 나 고난 위치. 자, 거부. 합니다. 현재 위치가 두두둑 앞사집니다. 네. <laughs> 지울 수가 없지. 아무데도 없으니까. 아무데도 없으니까 지울 수가 있죠. 네, 잘 지웠습니다. 그럼 이제 쳐봅니다. 광명동 어떨까요? 먼저.
비가 너무 많이 오지?
광명 7동. 최고종! 최고종! 최고종 대박! 야, 대박! 와, 최고종! 와, 진짜. 야, 이거 가능해? 야, 최고종이야. 와, 진짜 대박. 야, 최고종. 와, 진짜. 우리 집 최고종입니다. 야, 광명 최고종이야. 와! 독산 3동. 양호고. 대박. 대박인데? 야, 진짜 대박인데. 야. 중봉. 야, 진짜 대박.
대박, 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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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그. 아유, 대박. 와, 지금 이게 가능해? 야, 최고 좀. 야, 최고 좀. 성남. 아, 대박, 대박, 매우 나쁨. 와! 대박, 매우 나쁨. 빨개, 빨개. 와, 매우 나쁨. 대박, 매우 나쁨이요? 소, 용. 나쁨. 나쁨. 나쁨이고요. 대박. 요, 대박. 매우 나쁨이래. 매우 나쁨. 천천. 뭐야? 상당히 나쁨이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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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나쁨이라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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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무한. 삼향. 공 너무 많아, 역시. 지금 많잖아. 근데 오름도. 응? 청어도. 양어! 양어야, 양어. 그럼 오늘 영상은 끝이 아니라 또 하나 볼 게 있어요. 이게 뭐 하나 볼 게 있는데 오늘은 이걸 할 거예요. 아, 이거 왜 얼굴이 안 보이지? 보인다. 그냥 깜깜이 너는 죽었어. 아, 아니, 아파. 아파. 아! 이게 뭐야? 안 되겠어. 어? 저, 뭐 이렇게 이상해. 먹어, 먹어. 아이! 진짜. 안 해. 그럼 오늘 영상은 끝입니다!